안녕하십니까, 화방촌입니다. 어, 지난번에는 이제 음양을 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주에서도 중요하고 어, 또 풍수에서 형기를 볼 때 가장 밑바탕이 되는 이론이죠. 오행도 마찬가지로 어, 중요합니다. 목화 토금수로 이루어졌는데 에, 상호 일정한 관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 관계성은 생극 두 가지로 구별이 되는데요. 어, 상생하고 서로 도와주고, 상극 서로 싸우고 하는 게 있습니다. 또 이걸 더 세부적으로 분석해서 이제 상충관계, 또 뭐 상절관계 이렇게 논리가 전개가 되죠. 상충이든 상절이든지 간에 이, 이런 두 가지는 서로 부딪히는 관계에 있고, 어, 둘을 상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목극토다 그러면 목도 상하고 토도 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상극관계가 형성이 된다면 어, 별로 좋은 관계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반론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수리상으로 오와 삼이 존재하고 있다면 서로 상극관계가 형성이 되죠. 상극관계. 상극관계 또는 뭐 상절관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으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만약에 점괘에서 이런 소리가 나왔다면 어, 흉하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어, 또 차량번호라든지 이런데 이런 숫자가 있어도 어, 좋은 관계로 볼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제 차량번호에 들어가 있으면 사고수가 좀 있습니다. 사고수. 그런데 여기는 숫자가 두 개잖아요. 또 이 오행도 옆에서 도와주는 것이 있으면 또 그런 관계는 변하게 됩니다. 강약의 차이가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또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부딪히는 관계가 더 강하게 형성되면 더 심해질 수 있고요. 차량이 사고가 많이 나는 차가 있죠. 또 그렇지 않은 차도 있고요. 이런 관계 분석할 때도 이 차량 번호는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아, 또는 뭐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오월 삼일생이든지 삼월 오일생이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수리 관계가 형성이 된다면 좋다고 볼 수는 없겠죠. 또 시기, 이러한 흉업이 나타나는 시기는 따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구분해서 보셔야 되고요. 어, 어찌됐든 이런 상극관계 형성이 됐을 때 사고수 가능성이 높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행을 목화토금수로 구분해서 상생하는지 상극하는지 이걸 분석한 다음에 길흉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영리에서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어, 길하다 흉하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시기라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간점을 분석해야 됩니다. 시간. 무조건 사고만 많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어느 시점에 사고가 나는지 이것도 같이 분석이 되어야 합니다. 늘 시간과 공간의 구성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고 분석을 하면 훨씬 더 정확하게 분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오행의 상절이나 또는 뭐 상충관계, 에, 서로 부딪히는 관계이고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다면 둘 다 육신관계상 상할 수가 있다. 아, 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사고수가 있다라고 한다면 양쪽이 잘못돼서 잘못해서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자, 이렇게 에, 이 오행, 아주 그 처음에 이제 음양오행은 단순하기 때문에 쉽게 무시하고 갈 수가 있는데, 이런 관계가 아, 이런 간단한 관계 등이 길흉 해석에서는 아주 기본이 되고 있다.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현무의 발동이라고 어, 이걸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늘 그 현장에 가서 느끼는 점이지만 이 현무라고 하는 것은 등 뒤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이 앉았을 때는 등받이에 해당이 되, 되겠죠. 집이라고 한다면 집 뒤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뒷마당이 있을 수도 있고요. 뒷마당 너머에 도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 현무는 장풍을 위주로 합니다. 장풍. 바람을 갈무리할 수 있는 이런 장풍의 요소, 즉 장풍을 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풍이 깨지면 안 되죠. 장풍. 바람이 친다. 특히 도로가 있으면 도로를 따라서 바람이 들이치기 때문에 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정한 관계, 동정관계에서 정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 동하는 상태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풍수의 기본은 장풍치기인데 이런 것이 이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흉한 관계로 돌변하게 된다. 그런데 왜 이걸 몇 번씩 강조하느냐? 전원주택이라든지 일반 개인주택 또는 빌라라든지 이런 데를 가보면 집 뒤에 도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을 무시하시고 그냥 들어가서 살고 계시는데 결국 이제 몇 년 못 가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풍수학에서는 용어상으로 현무가 발동했다. 뭐 도로가 있든지 또는 수로가 있든지 또 개천이 이렇게 흘러서 치든지 간에 이런 현무는 발정, 동하지 않고 정한 관계로 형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장풍이 되고 장풍이 되어야 사람이 건강하게 살 수가 있겠죠. 정신이 건강해져야 그만큼 그 해당 집에 살면서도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런 현무가 발동하게 되면 상당히 흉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시기도 방위에 따라 차이가 있고요. 아래에서 몇 가지 언급했습니다. 이거 생존풍수에 제가 언급했던 내용인데요. 척추질환, 어지럼증, 뭐 소인이 들끓는다, 점도둑이 성하다, 자동차 사고가 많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기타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현무의 발동이라는 게 말이 어렵지. 현무라는 것은 집뒤를 말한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뒤. 그리고 집 뒤쪽이 동했을 때, 동적 상태를 갖고 있을 때 그런 문제를 일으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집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에 유의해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냥 이것이 좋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한국은 남향집이 많기 때문에 집 뒤쪽에 도로가 있거나 또는 수로 또는 물이 흘러서 치거나 하는 것 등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있죠. 자, 이런 것은 이제 집을 선택할 때 주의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주변 환경이라든지 집 구조라든지 뒷마당이라든지 이런 구조에 따라서는 영향을 받는 게 차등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제 오늘은 이제 현무 말씀드렸는데 마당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마당도. 마당은 앞쪽에 있습니다. 마당도 중요한데 에, 마당은 뭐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수리학이라는 이런 것도 있고요. 집안에 풍수할 때도 사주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방위상의 타고난 바 기운, 이것도 중요하고요. 이 사주와 시공간이 가지는 이 공간, 점유하는 공간, 이런 것 등은 자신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쉽게 무시하고 지나칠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살면서 문제가 있다면, 문제들이 많이 발생한다면 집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자, 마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